예장통합총회 문화법인이 종로 오가다 크리스마스 트리니팅 자원봉사자 발대식을 열고 올겨울 성탄맞이 준비를 본격적으로 시작했습니다. 35명의 자원봉사자들은 앞으로 10주 동안 뜨개질을 배우며 옷을 제작하고 오는 11월 20일부터 나무 40그루에 손뜨개 옷을 입힐 계획입니다.
주변은 기독교가 들어온 성지로 선교사님들의 발자취가 남아있고요. 또 여기 총회 사무실, 또 기독교 연합회관, 그리고 여전도 회관 등이 있어서 이곳에 설치하게 돼 더욱 의미가 있습니다.
트리니팅은 겨울철 추위로부터 가로수를 보호하기 위해 나무에 뜨개 옷을 감싸는 것을 말합니다. 크리스마스 트리니팅은 성탄의 의미를 담은 뜨개 옷을 제작해 아기 예수 탄생의 기쁨을 전하기 위해 기획됐습니다.
차별화되는 지점은 여기에 크리스마스의 의미가 들어간다는 거예요. 크리스찬들은 그것을 보면서 성경의 이야기와 자신의 신앙의 고백을 거기서 찾아보게 되고, 일반인들은 아름답게 새겨진 무지개나 사과나 또 빵이나 장미를 보면서 아, 정말 아름답다, 올겨울이 많이 위로가 된다 라는 생각들을 할 수가 있는 것 같아요.